구독자가 수백만 명의 초대형 인플루언서인데 패트릭 베트 데이비드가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번에 리플 관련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리플 관련 차트 및 종목 설정을 담아낸 전자비법서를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 중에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눌러주셔서 신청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월 십육일 장기적으로 기술력이 가장 뛰어난 암호화폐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선택지는 리플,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기타였습니다. 근데 결과는 리플이 사십사 퍼센트, 총 십칠만 구천 명이 투표를 했는데요. 거의 이십만 명이에요. 그런데 게리 카르도네가 이걸 리트윗하면서 이건 잘못된 설문이다 라면서 불만을 제기했죠. 그래서 똑같은 주제로 결국 게리 카르도네가 설문을 올렸는데 이번엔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오십 세, 자산 천만 달러를 가진 사람. 앞으로 팔 년 동안 세상과 단절된 채 동명 상태에 들어가야 한다면 리플, 솔라나, 달러, 비트코인 중 하나에 백 퍼센트 투자를 해야 한다면 어떤 걸 고르시겠습니까? 결과요. 리플이 육십칠 퍼센트, 비트코인이 삼십 퍼센트, 투표자는 이만 삼천 명. 그런데 이 설문은 곧 삭제됐습니다. 왜냐고요? 간단합니다. 게리 카르도네는 비트코인 maximalist니까요. 결과가 비트코인보다 리플 쪽으로 나오자 바로 지워버린 겁니다. 물론 시장에는 늘 오르내림이 있습니다. 미국 경제 상황에 따라 변동도 크겠죠. 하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돈의 흐름은 주식과 암호화폐로 들어옵니다. 코로나십구 때 그랬던 것처럼요. 그때 정부는 돈을 풀었고 사람들은 집에 머물며 그 자금을 시장에 투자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그 시절의 급등장이었죠. 지금도 금리를 낮추고 경제를 활성화한다면 우리는 또 한 번의 기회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덧붙였어요. 솔직히 말해서 리플이 거의 모든 면에서 낫습니다. 유일한 약점은 공급량이 많다는 것뿐이죠. 그것만 해결되면 가격은 폭발적으로 오를 겁니다. 비트코인 거래 속도는 십 분, 리플은 삼 초에서 오 초, 수수료는 비트코인은 높고 리플은 거의 미미합니다. 탈중앙화, 실제 사용 사례, 국경 간 송금의 효율성 모든 비교하면 리플이 앞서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 리플은 천억 개, 에너지 사용량도 비트코인이 훨씬 높고요. 초당 거래 처리 속도를 봐도 비트코인이 십 분, 라이트코인이 이 점 오 분, 이더리움이 십오 초, 이더리움 투가 십이 초, 리플은 삼 초에서 오 초, 솔라나는 영 점 사 초. 효율성 면에서 리플이 완벽에 가깝습니다. 가격 비교도 봅시다. 비트코인 약 팔만 육천 달러, 리플은 이 점 사사 달러 수준. 과거엔 어땠냐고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은 리플은 최고가 삼 점 팔사 달러였고 그때 비트코인은 만 칠천팔백 달러였습니다. 비트코인은 다섯 여섯 배 올랐지만 리플은 소송 탓에 오히려 떨어졌죠. 에스이씨가 항소 중이라지만 그건 리플이 증권이냐 아니냐에 대한 게 아닙니다. 다른 이슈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죠. 패트릭은 우리처럼 매일 리플 뉴스를 파는 사람은 아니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바로 잡아야겠죠. 그리고 트럼프의 트루스소셜 계정을 보면 그가 언급한 첫 번째 암호화폐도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아닙니다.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최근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에스이씨가 소송을 취하하거나 게리 겐슬러 자리에서 물러난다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에스이씨 관계자 마로다가 사기와 무관한 암호화폐 관련 소송은 모두 철회할 것이라 라고도 밝혔습니다. 리플 소송은 애초에 사기와 관계가 없죠. 즉 이미 취하됐거나 곧 공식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리플 팬의 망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리플보다 비트코인을 훨씬 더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리플은 그 십분의 일 수준이에요. 이더리움은 리플보다 세 배 더 갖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거는 리플 띄우기 방식이 아닙니다. 단지 이 기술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바꿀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 시점이 바로 지금이고 오 년 뒤가 아닙니다. 지금이 리플의 진짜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포인트가 하나 더. 영국 중앙은행 총재 출신 마크 카니가 이제 캐나다 총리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는 리플을 잘 압니다. 왜냐하면 영란은행 시절에 리플과 협업한 경험이 있으니까요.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달러가 세계 기축통화로만 존재해야 하는가? 달러 중심의 경제는 이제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미국의 경제 비중이 줄어드는 만큼 달러 결제 비중도 떨어지고 있죠. 이런 불균형은 전 세계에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다극화된 통화 시스템입니다. 하나의 통화가 아닌 여러 국가의 균형 잡힌 체제, 그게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그게 여러 통화로 구성된 글로벌 통화 바스켓이라면 그건 전체 시스템에 훨씬 이로울 일이죠. 시스템 전체의 균형 금리를 높이고 중앙은행엔 정책 여지를 주고 무엇보다 저축하는 사람들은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런 다극화된 통화 세계에서 암호화폐를 쓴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걸까요? 그가 말한 바로 그 다극화된 세계에서요, 리플은 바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통화입니다. 모든 거래를 훨씬 빠르고 싸고, 다시 모든 거래를 훨씬 더 싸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죠. 그래서 요즘 리플을 향한 공격이 점점 많아지는 겁니다. 너무 깊이 들어가진 않겠지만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리플이 진짜 대규모로 채택될 가능성을 무겁게 보고 있어요. 그게 현실이 되면 비트코인이나 다른 암호화폐들은 순식간에 밀릴 수도 있거든요. 당연히 기존의 강자들은 새로 떠오르는 경쟁자를 견제하려 하겠죠. 우리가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다. 바로 그게 그들이 두려워하는 부분입니다. 비트코인은 오를 수 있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비트코인에 들어올 수 있는 돈에는 한계가 있어요. 비트코인이 이천만, 삼천만 달러 불가능합니다. 백만 달러짜리 비트코인은 가능할지 모르지만 리플이 오천 달러, 만 달러 간다는 건 시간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비트코인 전송 수수료는 평균 일 점 이사 달러, 리플에서는 한 번 결제하는데 영 점 영영영이 달러면 됩니다. 비교가 안 되죠. 정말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요즘 한국에서 리플 검색량이 폭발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검색량의 거의 두 배입니다. 한국은 리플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나라인데요. 그리고 이제 캐나다 새 총리로 거론되는 인물도 리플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마크 카니 전 영란은행 총재죠. 그는 블록체인 기술 기반을 극찬을 하고 영란은행 시스템을 암호자산의 천재성, 즉 피투피 거래 구조를 도입할 수 있도록 재정비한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영란은행은 이천십칠 년도 리플과 협력해서 분산 원장 기술을 테스트를 했습니다. 카니는 코인 자체보다 그 기술의 힘을 더 주목한 인물이에요. 그리고 이제 나오는 말, 일만 달러 리플은 이미 예정된 일이다. 이건 단순한 팬심이 아니고 하루 종일 리서치하고 이 시장을 깊이 들여다보는 사람은 압니다. 진짜로 걸 수 있는 유일한 자산, 그건 비트코인이 아니라 리플이 구축한 글로벌 네트워크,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리플이라는 걸요. 에프엑스 결제, 국경 간 송금, 국내 결제, 어떤 거래든 리플은 훨씬 더 저렴하고 빠르게 처리를 합니다. 그게 바로 다가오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될 겁니다. 그런데 블룸버그가 또 리플, 솔라나, 에이다를 비난하는 보도를 냈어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걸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될 텐데요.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주말에 전략적 암호화폐 비축을 선언을 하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급등했습니다. 그런데 그 비축 목록에 포함된 세 가지 덜 알려진 암호화폐가 논란이 되고 있죠. 그건 바로 리플, 솔라나, 에이다였습니다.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트럼프의 게시물이 올라오자마자 암호화폐 시장은 상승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리플, 솔라나, 에이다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가 말한 전략적 비축이 실제 산업이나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건지 의문이에요. 해석하자면 이렇습니다. 트럼프는 최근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 찰스 호스킨스, 카르다노 창립자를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솔라나 측 인사는 불분명하지만 그 세 프로젝트를 비축 자산에 포함하고 싶었던 건 분명하죠. 하지만 트럼프는 몰랐을 겁니다. 미국 정부가 실제로 갖고 있는 암호화폐 대부분이 불법으로 압수된 자산이라는 걸요. 예컨대 실크로드에서 몰수된 비트코인처럼 현재 미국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랩트 비트코인, 비엔비, 트론, 그리고 약간의 체인링크 정도입니다. 리플, 솔라나, 에이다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즉, 전략적 암호화폐 비축이란 말은 사실 행정부 간의 혼선 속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데이비드 색스도 이렇게 말했죠. 미국이 실제로 어떤 암호화폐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 그 말 그대로입니다. 미국이 리플을 비축에 포함시키려면 리플이 직접 기부하는 않는 다시 기부하지 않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트럼프의 다시 미국이 리플을 비축에 포함시키려면 리플이 직접 기부하지 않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트럼프에게 새 암호화폐를 사들일 예산이 없거든요. 그래서 최근 시장이 흔들린 겁니다.
일요일에 트럼프가 리플, 솔라나, 에이다를 전략적 비축에 포함하겠다. 즉 전략적 암호화폐 비축이란 말은 사실 행정부 간의 혼선 속에서 나온 말입니다. 데이비드 색스도 이렇게 말했죠. 미국이 실제로 어떤 암호화폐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 말 그대로입니다. 미국이 리플을 비축에 포함시키려면 리플이 직접 기부하지 않는 이상 방법이 없거든요. 트럼프에게 새 암호화폐를 사들일 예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 시장이 흔들린 겁니다. 일요일에 트럼프가 리플, 솔라나, 에이다를 전략적 비축에 포함하겠다고 하자 시장의 낙관론이 펼쳐졌죠. 하지만 며칠 뒤 밝혀진 건 그가 그냥 상위 세 개 토큰을 언급한 것뿐이라는 사실. 결국 신뢰는 다시 결국 시장은 혼란스러워졌고 가격은 되돌림을 맞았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암호화폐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악의 달을 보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이 단순한 해프닝인지 진짜 정책의 일부인지 아직은 모릅니다. 하지만 블룸버그 같은 대형 언론이 사실관계조차 확인 안 하고 보도를 낸 건 정말 문제예요. 이건 시장 전체에 해를 끼칩니다. 마지막으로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말을 들어보면 미국 달러는 세계에서 가장 잘 관리된 통화 중에 하나지만 지난 오십 년 동안 인플레이션으로 가치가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앞으로 나아지지 않고 더 악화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시총이 약 이 점 오조 달러인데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열 배는 전혀 무리가 아닙니다. 백 배도 공격적이지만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오 년 혹은 십 년 뒤에 리플 가격이 얼마나 될 거라고 보시나요? 오 달러, 십 달러, 백 달러, 천 달러. 관련해서 전자비법서 저희가 무료로 제공 중에 있습니다. 관련된 자료, 시황, 근황 등 저희가 무료로 제공 중에 있으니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클릭해 주시고 신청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